잠들기 전에 하는 행동이 당신의 수명을 조금씩 단축시킬 수 있다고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심각한 질병이나 예기치 않은 사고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 밤 의심 없이 반복하는 작은 습관들, 예를 들어 잠자기 전 마시는 음료, 무심코 먹는 약, 방의 온도 같은 것들 말입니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이러한 습관들이 당신의 몸을 서서히 망가뜨리는 길로 이끌 수 있습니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CDC의 최근 자료에 따르면 미국에서만 매년 7만 명 이상의 노인이 잠을 자다 사망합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러한 사망의 많은 원인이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라 예방 가능한 해로운 야간 습관들 때문이라는 점입니다. 60세 이후 우리 몸은 변합니다. 심장은 더 민감해지고 호흡은 불규칙해지며 신경계는 반응 속도가 느려집니다. 과거에는 무해했던 것들이 이제는 실제 위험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이를 알려주지 않습니다. 잠자기 전 마시는 물 한 잔, 취침 자세, 늦은 저녁 식사, 복용하는 약이 당신의 기억력, 심장, 뼈, 그리고 잠을 자는 동안의 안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경고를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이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는 노인들에게 가장 위험한 7가지 야간 습관을 공개할 것입니다. 그중 하나는 수천 건의 응급 상황을 초래하는 침묵의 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무엇을 피해야 할지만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오늘 밤부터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간단하고 효과적인 대안을 설명할 것입니다. 일곱 번째, 잠자기 전 과도한 물 섭취물을 마시는 것은 건강에 좋습니다. 사실 관절을 윤활하게 하고 소화를 원활히 하며 신장이 독소를 배출하도록 돕는 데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밤에는 물처럼 좋은 것도 특히 60세 이후에는 조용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장 기능이 덜 효율적이 됩니다. 신장은 더 천천히 여과하고 방광은 액체를 저장하는 능력이 줄어듭니다. 따라서 잠자기 전에 물, 주스, 차를 많이 마시면 밤에 여러 번 화장실에 가기 위해 깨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야간 깨어남은 숙면을 방해할 뿐만 아니라 위험한 낙상 위험을 높입니다. 새벽 3시 반쯤 잠든 상태로 어두운 방에서 화장실로 급히 가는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혈압이 떨어지고 균형을 잃어 넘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일은 생각보다 흔합니다. CDC에 따르면 낙상은 노인 부상으로 인한 입원의 주요 원인이며 많은 경우 밤에 화장실로 가는 짧은 이동 중 발생합니다. 또한 깊은 수면을 방해하면 심각한 결과가 따릅니다. 기억력에 영향을 미치고 면역 체계를 약화시키며 염증을 증가시킵니다. 치매와 심장 질환의 위험도 높아질 수 있습니다.
해결책, 스마트한 수분 섭취. 낮 동안 충분한 물을 마시되 오후 늦게부터 섭취량을 줄이세요. 취침 최소 2시간 전에는 많은 양의 액체를 피하세요. 잠자기 전에 목이 마르다면 소량만 마시고 커피, 녹차, 감귤류 주스 같은 이뇨작용 음료는 밤에 피하세요. 여섯 번째, 늦은 밤 저녁 식사. 많은 사람에게 잠자기 전 음식을 먹는 것은 위로가 되는 습관입니다. 긴 하루를 보낸 후에 작은 보상 같은 것이죠. 하지만 60세 이상이라면 이 흔한 습관이 상상 이상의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소화 기능이 떨어지며 혈당과 콜레스테롤 수치 조절이 더 어려워집니다. 특히 기름진 음식이나 설탕이 많은 음식을 늦게 먹으면 몸은 잠자기 전에 음식을 처리할 충분한 시간을 갖지 못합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밤에 장기를 회복하고 쉬어야 할 시간에 몸은 계속 일해야 합니다. 이는 불완전한 소화, 위식도 역류, 속이 더부룩하거나 속쓰림으로 인한 야간 깨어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배부른 상태로 자는 것은 깊은 수면을 방해하며 이는 기억력, 면역 체계, 심혈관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취침 3시간 이내에 밥을 먹는 사람들은 위산 역류, 불면증, 야간 혈압 문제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게다가 정제된 탄수화물이나 디저트가 포함된 늦은 식사는 취침 직전 혈당을 급등시킵니다. 노인에게 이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몸은 인슐린 급등으로 반응하며 장기적으로 제2형 당뇨병, 인슐린 저항성, 만성 피로 위험이 커집니다. 또한 고혈압이나 심장 문제가 있다면 늦은 식사는 밤에 혈압이 내려가는 것을 방해하여 심장마비와 뇌졸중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최소 취침 3시간 전에 저녁을 먹고 가벼운 음식을 선택하세요. 부드러운 수프, 찐 야채, 생선, 플레인 요거트, 소량의 견과류가 좋습니다. 간식이 필요하다면 지방이 적고 소화가 쉬운 것, 예를 들어 사과, 캐모마일차, 통밀 토스트를 선택하세요. 저녁 시간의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무거운 소화 없이 자는 것은 몸이 재생하고 심장과 뇌가 제대로 쉬도록 돕습니다. 다섯 번째, 위험한 자세로 잠자기. 누구나 선호하는 수면 자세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등을 대고 자야 편하고 다른 사람은 옆으로 자는 걸 좋아합니다. 하지만 60세 이후 잠자는 자세가 호흡, 심장, 심지어 뇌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드뭅니다. 바로 누워 자는 소위 안와위, 양오웨이.
자세는 편해 보일 수 있지만 노인에게 가장 위험한 자세 중 하나입니다. 왜일까요? 이 자세에서는 중력 때문에 혀와 목의 연조직이 뒤로 떨어져 기도를 부분적으로 막습니다. 이는 코를 고는 사람이나 수면 무호흡증이 있는 경우 특히 위험합니다. 진단받지 않았더라도 밤에 산소 흐름이 줄어들면 호흡이 반복적으로 중단되는 무호흡이 발생해 심장, 뇌, 신경계 전체에 영향을 미칩니다. Journal of Clinical Sleep Medicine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등을 대고 자는 노인은 옆으로 자는 사람보다 야간 심장 사건 위험이 22% 더 높습니다. 호흡뿐만 아니라 이 자세는 위산 역류를 악화시켜 위산이 식도로 올라오게 합니다. 이는 내부 손상을 일으키고 흡인성 폐렴이나 장기적으로 식도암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 연구는 특히 왼쪽으로 자는 것이 뇌의 자연스러운 청소를 개선하여 알츠하이머와 관련된 베타 아밀로이드 같은 독성 단백질 제거를 돕는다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안전한 자세는 무엇일까요? 전문가들은 왼쪽으로 자는 것을 가장 추천합니다. 이 자세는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소화를 돕고 역류를 줄이며 뇌 건강을 지원합니다. 네, 너무 더운 방에서 잠자기. 밤이 되면 편안함을 원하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많은 노인이 난방을 올리고 창문을 모두 닫고 두꺼운 이불로 덮어 추위를 피합니다. 하지만 너무 더운 환경에서 자는 것이 건강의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인체는 잠을 자면서 천을 낮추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천하강은 뇌에 깊은 휴식을 취할 시간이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하지만 방이 너무 따뜻하면 이 자연스러운 과정이 방해받습니다. 몸은 휴식 대신 열을 발산하기 위해 추가로 일해야 합니다. 이는 잠들기 어렵게 하고 자주 깨거나 밤에 땀을 흘리며 아침에 피곤한 느낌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60세 이상에게는 이러한 결과가 더 심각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천 조절 능력이 떨어져 노인은 밤의 더위로 인한 탈수, 혈압 상승, 심박 이상에 더 취약합니다. American Journal of Geriatric Psychiatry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21도씨 70도 파렌하이트 이상의 방에서 자는 노인은 가장 회복적인 수면 단계인 깊은 수면이 최대 30% 감소합니다. 이는 기억력, 면역 체계, 세포 회복 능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과도한 더위는 야간 발한을 유발하여 수분과 전해질 손실을 초래합니다. 갈증을 덜 느끼는 사람에게 이는 만성 탈수로 이어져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고 혈전, 부정맥, 뇌졸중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적절한 수면 온도는 무엇일까요? 전문가들은 방 온도를 1519도 섭씨 5666도 화씨마타로 유지할 것을 권장합니다. 세 번째, 침대에서 너무 빨리 일어나기. 밤에 깨어나 바로 일어나려다 갑자기 어지럽거나 모든 것이 빙빙 도는 느낌을 받은 적이 있나요? 균형을 잃거나 순간적으로 넘어질 것 같았나요? 이런 경험이 있다면 당신만의 문제가 아니며 단순한 불편이 아닙니다. 이는 야간 루틴에서 당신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는 신호입니다. 노인에게 침대에서 너무 빨리 일어나는 것은 야간 낙상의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로 고관절 골절, 머리 부상, 이동성 상실 같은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주요 원인은 기립성 저혈압입니다. 이는 누운 상태에서 빠르게 일어설 때 혈압이 갑자기 떨어지는 현상입니다. 일어설 때 혈액이 다리에 순간적으로 몰리고 뇌에 산소가 덜 공급됩니다. 이는 어지럼증, 시야 흐림, 심지어 실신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JAMA Internal Medicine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기립성 저혈압이 있는 노인은 낙상, 골절, 조기 사망 위험이 크게 높습니다. 두 번째, 코 고는 것, 호흡 멈춤, 불면증 무시하기. 많은 사람이 코 고는 것을 단순한 불편, 특히 나이 들수록 정상적인 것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는 훨씬 심각한 문제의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빈번한 불면증이나 잠자는 동안 호흡 멈춤도 마찬가지입니다. 노인에게 가장 위험하면서도 과소평가되는 장애 중 하나는 수면 무호흡증입니다. 이 문제는 수면 중 목구멍 근육이 지나치게 이완되어 기도를 부분적 또는 완전히 막아 몇 초간 호흡을 멈추게 합니다. 한 번의 밤에 수백 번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혈중 산소 수치가 떨어지고 심장은 이를 보상하기 위해 더 강하게 일해야 합니다. 장기적으로 이는 고혈압, 부정맥, 심장마비, 뇌졸중 위험을 높입니다. 하지만 피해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깊은 수면 단계에 도달하지 못하면 뇌가 제대로 회복되지 않아 기억력 손실, 정신혼란, 인지 저하가 가속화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치료받지 않은 수면 무호흡증이 있는 노인은 뇌 노화 속도가 정상보다 최대 3배 빠릅니다. 가장 우려스러운 점은 많은 경우가 진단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약 80%의 수면 무호흡증이 있는 노인이 자신이 이 문제를 가지고 있는지 모릅니다.
어떻게 알아챌 수 있을까요? 일반적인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크고 빈번한 코 고는 소리, 다른 사람이 관찰한 호흡 멈춤, 질식감으로 깨어남, 아침 두통, 입 마름, 낮 동안 극심한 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신이나 가까운 사람이 이런 증상을 보인다면 의사나 수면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CPAP, 호흡 기술, 체중 감량, 수면 자세 조정 같은 치료법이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1. 감독 없이 잠자기 전 특정 약 복용. 많은 노인에게 밤에 약을 먹는 것은 일상입니다. 수면제, 진통제, 혈압약을 먹고 바로 잠자리에 듭니다. 하지만 일부 약은 잘못된 시간에 복용하거나 적절한 의학적 감독 없이 복용하면 위험, 심지어 치명적일 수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수면제와 진정제, 예를 들어 벤조디아제핀, 디아제팜, 알프라졸람, 로라제팜부터 시작합시다. 이는 잠드는 데 도움이 되지만 호흡 빈도를 줄이고 뇌 기능을 변화시키며 야간 혼란과 낙상 위험을 높입니다. British Medical Journal의 연구에 따르면 이런 약을 자주 사용하는 노인은 골절, 방향 감각 상실, 조기 사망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하지만 이 약들만 문제가 아닙니다. 일부 항우울제, 근육 이완제, 이부프로펜이나 디클로페낙 같은 일반 진통제도 깊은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이는 기억력을 약화시키고 인지 저하를 가속화하며 간과 신장 같은 장기에 부담을 줍니다. 혈압약도 많은 사람이 잠자기 전에 복용하지만 일부 경우 밤에 혈압이 과도하게 떨어져 뇌로 가는 혈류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는 어지럼증이나 실신뿐 아니라 잠을 자는 동안 뇌졸중 위험을 높입니다. 또한 노인의 몸은 약을 더 천천히 처리하므로 여러 약물 간의 위험한 상호작용 가능성이 커집니다. 예를 들어 진정제와 진통제를 결합하면 효과가 증폭되어 붕괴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신을 보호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의사와 상의 없이 새 약을 복용하지 마세요. 과도한 졸림, 혼란, 불안정을 느끼면 즉시 알려야 합니다. 차, 따뜻한 목욕, 호흡 운동 같은 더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대안을 물어보세요. 혈압약을 복용한다면 정기적으로 혈압을 측정하고 의사와 복용 시간을 조정하세요. 편안한 잠은 안전한 잠이기도 합니다. 몸은 휴식이 필요하지 불필요한 물질을 처리하느라 더 노력할 필요는 없습니다. 밤에 약을 먹고 이상하거나 방향 감각이 흐려진 느낌을 받은 적이 있다면 댓글에 약이라고 적어주세요. 당신의 경험이 다른 사람에게 경고가 될 수 있고 더 정보가 많고 보호받는 커뮤니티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